햇빛, 햇볕 구분 잘 아실 거예요. 빛은 광이고 볕은 열이고. 그러면은 우리가 햇빛이 뜨겁다 하면 사실 안 되죠. 햇볕이 뜨겁다죠. 햇빛은 밝고 햇볕은 따끈하거나 뭐 따뜻하거나 뭐 온도에 따라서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하면 잘못이죠. 햇빛이 따스하다, 이건 <laughs> 아니죠. 햇볕이 따스하거나 따끈하거나 그럴 테죠. 그다음에 또 햇볕이 밝다, 이건 또 잘못이죠. 햇볕은 항상 따뜻하거나 따끈하거나. 또 그래요. 햇빛이 치읓이나 티읕이나 다 치로 해버리는데 이것도 잘못이죠. 햇빛이, 햇빛은, 햇빛을, 그 다음에 햇볕이, 햇볕을, 햇볕은 이렇게 발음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빛과 볕, 이거 구분도 해야 됩니다.